하지만 디스크가 끝까지 재위치되지 않는다면 입을 벌릴수록 그쪽으로 계속 비뚤어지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덴티장입니다. 제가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고 얼마 전 바로 구독자 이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에 보답하고자 이번에도 많은 노력을 거쳐 턱관절 개구장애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턱관절 장애는 크게 통증, 소리, 입이 안 벌어지는 증상 세 개로 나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안 벌어지는 증상에 대해 다루어 볼 거고요. 아직 입은 잘 벌어지지만 턱에서 소리가 나거나 통증이 있으신 분들도 방심하다간 어느 순간 입이 안 벌어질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입이 어떻게 안 벌어지는지 알려면 우선 입이 어떻게 벌어지는지 알아야 합니다. 입을 벌릴 때 위턱, 턱 디스크, 아래턱이 관여하게 되는데, 처음 입을 벌릴 때 턱 디스크와 아래턱 사이에서 회전 운동이 일어나고 곧 이어 턱 디스크와 위턱 사이에서 이동이 일어납니다. 이 간단한 과정 중에 어느 지점에서 문제가 생기면 입이 잘 안 벌어지는 것이죠. 입이 잘 안 벌어지는 이유로 바로 들어가 봅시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파서, 걸려서, 붙어서, 안 써서입니다. 비교적 초기에 잡을 수 있는 원인입니다. 바로 아파서 입을 못 벌리는 경우인데요. 크게 귀 앞에 턱관절 자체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와 그 주위 근육에 근육통이 있어 입을 못 벌리는 경우입니다. 비교적 쉽게 치료할 수 있는 단계이니 꼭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걸려서 입이 안 벌어지는 경우인데요. 가장 흔하면서도 턱관절 소리, 비대칭과의 연관성이 깊은 부분이므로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와 아래턱이 같이 움직이는 정상적인 상태에서 도대체 무엇 때문에 디스크가 앞으로 빠지고 턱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하고 결국 앞으로 빠진 디스크가 재위치되지 않아 턱이 걸리고 입이 안 벌어지는 걸까요? 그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턱관절을 옆에서 본 그림인데요. 우선 디스크를 앞으로 당기는 근육이 우리 턱관절 주위에 존재합니다. 스트레스나 근육의 피로를 유발하는 여러 요인에 의해 이 근육이 수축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디스크는 자연스레 짧아진 근육을 따라 앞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한편 턱관절을 앞에서 본 그림인데 이 디스크가 앞으로 쉽사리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인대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인대는 외상이나 입을 과도하게 벌리는 행위, 턱을 무리하게 쓰는 행위 등에 의해 늘어나게 됩니다. 한번 늘어나면 다시 줄어들지 않기에 디스크는 한번 빠지면 돌아오기 힘든 것이죠. 인대가 늘어나는 자세한 기타 원인에 대해서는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턱관절 장애의 다섯 가지 근본 원인에 나와 있으니 꼭 같이 시청해 보시고요. 가장 첫 번째 단계로 근육의 수축에 의해 디스크가 앞으로 빠지지만 아직은 완전히 벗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디스크 뒤쪽에 가해지는 힘으로 어느 순간 디스크 뒤쪽은 얇아지게 되고 이 얇아진 공간으로 인해 디스크는 더 앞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 단계까지는 입을 벌릴 때 아래턱이 디스크 밑에 재위치되고 이때마다 턱에서 딱딱 소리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 턱관절에 무리한 압력을 계속 주면 어떻게 될까요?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책상이 있는데 주먹으로 이 책상에 세게 밀면 어느 순간 주먹이 책상 위로 미끄덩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턱관절 디스크가 책상, 아래턱이 주먹이라고 생각하면 아래턱이 디스크 밑으로 재위치되는 상황과 매치가 되겠죠. 하지만 주먹으로 책상을 미는 와중에 다른 손으로 그 주먹을 아래로 세게 밀면 어떻게 될까요? 주먹이 책상 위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마도 불가능할 겁니다. 마찬가지 원리로 이렇게 턱관절에 압력이 가해지는 상황에서는 아래턱이 디스크 밑으로 제 위치를 찾아갈 수 없는 것이죠. 이러한 압력을 주는 행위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턱 깨기, 질기고 단단한 음식 오랫동안 씹기, 이악물기, 이갈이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아무리 힘을 주고 턱을 튼다고 해도 아래턱이 제 위치를 찾아갈 수 없는 단계가 옵니다. 이런 상태에서 디스크 뒤에서 계속 힘을 주면 디스크 뒤는 두꺼워지거나 아예 찌그러져 버립니다. 그럼 더더욱 아래턱이 디스크 밑으로 위치될 수 없겠죠? 이런 디스크의 상태는 턱관절 엠알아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하거나 입을 벌릴 때 입이 비대칭이 되는 경우도 같이 설명이 가능한데요. 한쪽만 디스크가 빠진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디스크가 단순히 빠진 상태에선 아래턱과 디스크가 제 위치를 찾아가기 전까지는 그쪽으로 입이 비뚤어졌다가 마지막으로 재위치되면서 입이 똑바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디스크가 끝까지 재위치되지 않는다면 입을 벌릴수록 그쪽으로 계속 비뚤어지는 것이죠. 디스크가 빠지면 그만큼 그쪽으로 입이 덜 벌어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세 번째 원인은 턱관절을 이루는 부위가 서로 붙는 경우인데요. 밤새 이악물기로 인해 턱관절에 압력이 가해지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잘 안 벌어지고 계속 힘을 줘 크게 벌리려고 노력하면 딱 소리와 함께 뻣뻣함이 해소되면서 입이 벌어지는 경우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책상에 물을 뿌리고 책받침을 그 위에 던지면 쉽사리 책받침을 떼어낼 수 없는 원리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시적으로 붙는 게 반복되면 어느새 섬유 조직이 자라나 영구적으로 붙어버리는데요. 디스크와 위턱이 붙으면 회전 운동만 일어나 입이 적게 벌어지고 섬유 조직이 디스크와 아래턱에 붙어버리면 회전 운동조차 못 일어나다가 중간에 걸리는 느낌이 들거나 마지막에 점프하듯이 갑자기 입이 벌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니면 아예 위턱 아래턱이 다 붙어버린 경우도 있는데요. 주로 외상 후에 관절 내 출혈, 턱관절 수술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입은 더 안 벌어지겠죠. 심지어 감염 등으로 인해 뼈가 자라 붙어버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는 손가락 하나조차 들어가기 힘들 정도로 입이 안 벌어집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원인들은 적어도 걸린 부분으로 아래턱을 옆으로 움직이는 건 가능했지만 이렇게 위아래가 다 붙어버린 경우에는 양옆 앞으로조차 턱을 내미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턱관절 통증으로 인해 오랫동안 입을 작게 벌린 경우나 양악수술 등을 해서 오랫동안 입을 못 벌린 경우 외상, 방사선 치료, 근육의 염증으로 그 자체가 변성된 경우에도 입이 잘 안 벌어질 수 있습니다. 각각에 대한 치료법은 어떻게 될까요? 각각의 케이스에 맞는 디테일한 치료법은 다음 이 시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디자인이 인상 깊으셨다면 인스타그램에서 외로미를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